다음은 평가와 관련한 안내입니다. 본 교육 과정의 전체 평가 일정은 강의실 입구에 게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강 시에 실시하는 사전평가는 선발진단, 전공기초, 규정이해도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사전평가는 교육이 시작되기 전에 교육과정에 대한 학생의 기초능력 전반을 진단하는 평가로서 교수학습 전략을 위한 기초자료를 얻고 분석해 어떤 교수학습 방법이 적절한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종합평가는 해당 능력단위 또는 교과목의 종류일에 실시하며 하나의 학습과제나 교과가 끝났을 때 학습 성과를 측정하고 성적을 부여함으로써 훈련 목표 달성 여부 및 수준을 판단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평가 결과는 피씨에서는 새동아직업전문학교 홈페이지 주소인 국비 점 컴 나의 강의실에서 확인할 수가 있으며 엔씨에스평가 앱을 설치하면 휴대폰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